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산하 집합건물팀에서 일하고 있는 이재민변호사입니다. 관리단의 대표자인 관리인 선임과 관련해서 현실적으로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 소재한 한 오피스텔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A라는 사람이 저 관리업체 지금 구분 소유자 나의 요청도 제대로 안 들어주고 하는데 이런 집합 건물에는 관리단이 있다고 하니까 내가 집회를 열어서 관리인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사람이 관리단 집회를 결국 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관리단 집회에서 자신을 관리인으로 선임하는 유효한 결의가 있었다고 선언을 합니다. 자, 이렇게 관리인이 선임이 되고 나면 이제 신분이 바뀐 겁니다. 그래서 다시 관리사무소를 찾아갑니다. 이 집합건물 관리단의 관리인으로서 온 거기 때문에 내가 요청했던 자료 제공해달라. 그리고 관리 업무를 어떻게 수행했다는 것을 이제 종합적으로 보고해라 라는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요청을 받은 관리업체가 아, 관리인이시군요. 적극적으로 협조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당연히 없습니다. 이제 이런 경우에 이제 가능한 소송 유형이라고 한다면 관리인 측에서는 아, 내가 관리인인데도 불구하고 관리업체가 어, 전혀 관리인으로서의 권한을 존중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제 비협조적으로 나오고 갈등을 빚은 데 대해서 아, 관리업체의 계약을 해지하겠다. 관리업체는 전부 퇴거하고 그 관리사무소를 관리단에 인도해라. 이제 이런 청구까지도 포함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보통은 그 목적을 조속히 달성하기 위해서 가처분을 신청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신청을 할 수도 있겠고, 또는 관리업체가 아니, 이 사람 관리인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보기에는 적법한 관리인인지 알 도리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런 식으로 관리인인 양 권한을 행사하는 것을 정지시켜달라고 해서 직무집행정지 가처분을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관리인은 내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떤 자료에 기반해서 관리인이 됐음을 주장하는 거다라는 거를 다 이제 법원에 제출을 합니다. 위임장, 뭐 동의서 이런 것들을 받았다면 전부 그 사본이 제출이 되게 될 거고요. 그럼 반대로 관리업체 입장에서는 그것들의 문제점을 또 하나하나 다투게 됩니다. 예를 들어 뭐 천삼백일 호의 구분 소유자 홍길동이 서명한 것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등기 기록을 확인해 봤더니 홍길동 씨는 구분 소유자가 아니더라. 예를 들어 뭐 천일 호, 천이 호, 천삼 호 이렇게 제출되어 있는데 이게 구분 소유자 명의는 다른데 필체가 다 동일하다. 이거 신빙성이 좀 문제 있는 거 아니냐 등등 이런 식으로 많은 문제 제기를 해서 계속해서 다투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어, 사후적으로 봤을 때 이 집합 건물에서 관리단 집회가 적법하게 소집이 됐고 거기서 이 A라는 사람을 관리인으로 선임하는 유효한 결의가 있었는지 여부를 다 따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사건에서는 관리인으로 선임되다고 하는 A가 신청을 제기했는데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진행된 일 심에서 패소를 하게 됩니다. 법원의 판단은 A가 제출한 자료만으로는 A가 적법하게 집합 건물에서 관리인으로 선임되었다는 것은 인정이 부족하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가처분 사건이기 때문에 항고가 이제 제기가 됐고 이 심, 삼 심까지 갔는데 결국에는 어, 전부 결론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처분 소송에서는 결국 A를 관리인으로 볼 수 없다라는 결론이 이제 내려졌던 겁니다.
어, 그래서 이 A라는 사람이 그럼 관리인이 되기를 포기했느냐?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그 구분 소유자들 그리고 점유자들을 상대로 해서 동의서를 받습니다. 내가 관리인이 되겠다 라고 해서 처음 나섰던 관리단 집회일로부터 한 이, 삼 년 만에 새로 관리단 집회를 열었는데 이번에도 자기가 관리인으로 선임됐다라고 선언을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또 다시 관리업체에 같은 요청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사건에서는 그 당시에 관리업체가 변경이 됐었습니다. 그 기존에 있는 업체가 그리고 나가고 새로운 업체가 들어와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번에는 A와 새로운 관리업체 사이에 싸움이 된 겁니다. 그런데 처음에 가처분이 역시 제기가 됐는데 그 가처분에서 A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A가 새로 들어온 관리업체를 상대로 이제 기존의 관리업체에 때 했던 것처럼 같은 주장을 했는데 이번에는 받아들여졌다는 겁니다. 새로 소집된 이 관리단 집회에서는 A를 관리인으로 선임하는 유효한 결의가 있었다라고 가처분 재판부는 인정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 상태로 사실 마무리가 됐다라면 모르겠는데 구분 소유자 중에 한 사람이 나서서 A와 관리단을 상대로 해서 나도 구분 소유자로 있는 이 집합 건물에서 이 관리단 집회를 열었다고 하는데 거기서 A를 관리인으로 선임했다고 하는 그 결의는 무효다. 그런 소송을 제기하게 됩니다. 같은 남부지방법원에서 이런 이런 판결이 내려지게 되는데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이게 시간이 걸리고 재판부도 아마 적지 않은 고민을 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